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십이월 십일 금요일 저녁 우리가 함께 나눌 대림절 묵상은 조용한 멈춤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우선 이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삶을 완전히 바꾼 그런 계기가 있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대림절 묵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누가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집에 도착한 사가랴는 분명 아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했을 것입니다. 아, 말로 하지는 못했겠지요. 천사가 약속했던 침묵이 이미 시작되어 있었으니까요. 아마도 글을 써서 아내에게 전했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일은 벌어졌고 엘리사벳은 거의 일이 이루어지자마자 자기가 아기를 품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가장 명백한 임신 징후들이 나타나기 한참 전에 말이지요. 그리고 그녀는 숨어버립니다. 가능한, 가능한 한 집에 있었고 평소처럼 밖에 나가 사람들을 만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던 것일까요? 틀림없이 그녀는 많은 것을 생각해 보아야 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송두리째 뒤바뀌었지요. 아이를 원하는데도 갖지 못하는 것을 두고 다시는 동정을 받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그 대신 너무나 조용했던 집이 아기 울음소리로, 후에는 어린 소년이 뛰어다니며 들락날락하는 소리로 가득 찰 것이었습니다. 엘리사벳 자신은 산더미처럼 많은 일을 해야 했을 테지요. 아기들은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 주안점은 필시 육아의 어려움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녀의 아들이 주님께 길을 준비해드릴 사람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에는 메시아가 오고 있다는 것 외에 달리 뜻이 있을 수 없었지요. 즉, 정말 아주, 아주 오래전에 약속하셨듯 하나님이 악의 권세에서 자기 백성을 대속하려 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멋진 일인가요? 엘리사벳의 아기는 그 놀라운 일에서 한 부분을 감당할 것이었습니다.
임신은 충분히 진행되면 숨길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일하셨다고 하는 진실도 출산 시점에 이르면 숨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조용한 시간은 정상적이며 뒤로 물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침묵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그렇게 계신 일을 이루어 가시도록 마음을 놓아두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일을 드러내시는 날이 오기까지, 오기까지 말이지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조용하게든 드러나게든 저와 함께 이루고자 하시는 바를 이루소서. 아멘.